안녕하세요, 잠팅방입니다. 오늘은 10주년 이벤트 겸 미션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10주년 미션 라이브에 참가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미션을 전달 드리니 성공하셔서 많은 리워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과연 크크 하셨는데 몸풀기 미션 과연 뭘까? 짠! 클래시 미니게임 레벨 1 클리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미니게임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의 첫 번째 1980 가봅시다. Go go. 주먹 뛰어넘기. 고블린만 안 죽이면 돼요. 하나만 더 부수면 되죠? 오케이, 몸풀기 미션 성공. 자, 좀 좋은 거 나와야 될 텐데. 가자. 이거 지금 메인이거든요. 자, 이거 아까 50만원 상당 그거 딱 걸리면 딱 좋은데. 자, 이제 슬 눌려볼까요? <laughs> 등신대 안 돼요. 짠! 100% 핀란드 자작나무로 만든 자일리톨 껌이라고. 미션 할 때 막 엄청나게 막 하고 싶다, 막 떨린다, 막 이런 느낌이 1도 없습니다. 어차피 이겨봤자 자일리톨 껌. <laughs> 휘바 휘바 뭐야. 자, 아까 클래시 미니게임 모든 레벨 클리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12만 PTS 이상이 뭐야? 아, 포인트. 해볼게요. 자일리톨 껌을 받기 위해서. 아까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게 맞네요. 1레벨 때 최대한 많이 건물 부수고 포인트 모으겠습니다. 부수고 고블린 좀 피하고. 오케이. 부쉈나? 확실히. 오케이. 건물도 부숴주고. 자, 이제 한 번 부수면 끝나는데. 부수고. 이제부터 건물 부수기 들어간다. 와, 대포 쏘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뛰는 거 실화니? 아니. 자, 곱하기 3. 아, 곱하기 3도 나오는구나. 오케이. 자, 최대한 건물 다 부수겠습니다. 이제 고블린 잡는 방법 좀 대충 알 것 같아요. 좀 피했다가 이때! 오케이.
38,000. 일단 55,000까지. 칼이 여기 있지. 오케이. 56,800. 자, 2레벨. 아, 오요, 오요, 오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오케이. 이거지. 어? 잠시만. 앞으로 갔다가 요거. 오케이. 오, 잽실이 이제 알았어. 고블린 잡을 수 있어 이제. 자, 67,000. 잘 부수고요. 고블린. 아, 이거 아닌가? 원래 잡혀야 되는데? 아, 오, 이거 큰일 났다. 먹어주고. 와, 고블린 잡는 게 너무 빡세다. 아, 고블린 뒤로 돌아보지 마. 자, 79,000. 이제 3레벨 87,000입니다. 최대한 9만. 자, 올라가지고. 아, 아, 두, 아, 97,000. 97,000. 자, 10만. 10만 돌파. 오케이. 10만 5천. 12만 될까요, 이거? 10만 7천. 아, 지상은 고블린 때문에 싫어. 자, 11만. 잠시만. 이거 이제 그냥 넘기면 되는 거 아닌가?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그냥 넘기면 되는 것 같은데? 곱하기 2. 오, 고블린 무섭고. 야, 12만 6천. 와.
자, 갑시다. 선택 한번 해볼게요. 랜덤 뽑기. 가자! 50만원 상당 방송 장비 구매 지원 실화니 이거? 야, 자일리톨 껌담 최악 다음에 최강이란. 와, 클래시 대시 1등하기 4분 30초 내에 완주? 아, 클래시 대시로 해달라고요? 와, 승질 나는데? <laughs> 잠시만 심호흡 좀 하고요. 야, 일단 발키리로 갑시다. 이제 한 바퀴 남았습니다. 오, 왜 안 가? 오케이, 가자. 아, 차이 엄청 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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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넘기는 느낌이다. 큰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 집중, 집중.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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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주행 안 돼. 오케이. 아, 잠시만. 왜? 내가 잘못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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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제발. 제발 말 좀 들어. 야, 거의 다 왔단 말이야. 자, 얼마 안 남았다고. 여기서 보호막 써주고. 오케이. 끝입니다. 드디어 1등으로 통과를 했네요. 자, 4분 31초? 잠시만요. 4분 31초? <laughs> 아니, 1등은 했는데 아까 미션이 뭐였더라? 아까 가로 쳐가지고 뭐 있었는데? 관계자분 계시면은 말씀해주세요. <laughs> 와, 1초는 너무하죠. 와, 제일 가벼운 아처 몰고 달리겠습니다. 아처가 이 게임의 가장 큰 잽실인데 아처가 제일 쉬워요. 호그가 제일 어렵고요. 호그는 치트키 없으면은 진짜 빡세요. 자, 아처 플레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웬만하면 이거 안 쓰려고 했는데 아까 4분 31초 나와가지고 얘는 컨트롤도 쉽거든요. 만약에 대시
카페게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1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처 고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킥킥키읓.
아, 네, 후원 감사합니다. 초잽실이. 아까 유닛 뭐 골라라고 아까 말은 안 나왔었잖아요.
자, 이번에는 아예 쟤를 제끼고 만다. 오케이. 전차 제껴버리죠. 전차 커노. 야, 전차랑 같이 달리고 있어요. 최강의 잽시리 K. 야, 전차 때문에 길막 당했어. 아, 잠시만, 또 1초 모자란 거 아닌가? 아, 괜히 전차 제꾸려고 하다가, 와, 전차 길막도 안 해. 아, 전차를 그냥 제껴야 되는데. 자, 확 꺾어주고. 진짜. 대신 이 게임은 속에서 천불난다. 아, 조종기 이거 누가 이렇게 하자고 했을까? 아, 전차 데꾸는 건 조금 빡센 것 같고. 아, 360, 360. 오케이. 아, 이번에 제꾸로 가죠. 자, 이 다리만 건너면. 잠시만, 왜 2위야? 왜 3위야? 왜 5위야? 왜 6위야? 버그인가? 잠시만. 이거는 일단 끝내. 끝까지 일단 갈게요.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너무 잘하니까 이거 봐봐. 전차 붙어 있어. 잠시만, 애들 지금 다 서 있는데? 잠시만, 이거 왜 6이죠? <laughs> 아니, 이 버그도 뚫어야 한다고? 너무 잘해도 안 된다고? 아니, 나 6이 아니잖아. 나 일단 끝내볼게요. 지금 마지막 바퀴거든요? 쟤들하고 한 바퀴 차인데? 아, 1위로 지금 마무리 됐죠? 1위라고 지금 뜹니다. 어우, 다행이야. 이거는 성공이죠. 대신은 제가 잽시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 클래시 오브 클랜이 드디어 2012년부터 시작해서 10년째를 맞았죠. 아, 진짜 시간 참 빨리 지나가네요. 클래시 오브 클랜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뭔 말이 더 풀려 하겠어요. 딱 여기까지.